빅민타임! 여러분 안녕! 오랜만에 공지 영상입니다. 일단 제가 요 며칠간 눈병 때문에 영상을 좀 제대로 업로드를 못했는데요. 내일부터 다시 업로드 시작합니다. 아, 그리고 제 눈병은 지금 제 왼쪽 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나았어요. 근데 옆으로 갔어요. 원래 제가 저번에 다이어트 챌린지 실패에 대한 벌칙으로 이번 서코에서 돼지 분장을 하고 좀 돌아다니기로 약속을 드렸었는데요. 근데 제 이번 눈병이 전염병이라 괜히 갔다가 많은 사람들한테 좀 눈병을 옮길까봐 좀 이번 10월이 아닌 11월 서코에서 이 돼지 잠옷을 입고 벌칙을 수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옆에 추천 채널에 보면 빅민게임이라는 채널이 추가가 됐는데요. 이번 10월 중에 그 영상 업로드가 시작될 예정입니다. 빅민의 게임 플레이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빅민게임 채널도 구독하기, 알림 받기 꼭 부탁드립니다. 저희 그동안 좀 바쁜 일이 많았는데요. 이제는 유튜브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예정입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